아, 네, 반갑습니다. 아, 여기 생겼죠? 예, 사무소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여울이라는 사람이 알려주네요. 여기는 2020년도 3월 31일 오후 1시 48분. 아, 계절 이야기. 아, 봄에 대나무를 채취할 수 있다. 오, 좋아요. 아, 네, 봄에 저걸 해놔야겠는데. 아, 흐르는 국수장치? 국수장치? 아, 좋아요. 아무튼 이제 사무소가 생겼고, 네, 얘기해주는 게 너굴좌가 아니라, 저 사람이 해주네요. Hello? 해피홈 아카데미. 오케이. B등급으로 바뀌었다고 해서 뭐 좋네요. 버려. 자, 오늘 라이프 또 시작됐습니다. 여기. 야자수도 있어요? 아카데미 팬 아트 이건 뭐지? 집에 가서 해야 되나? 일단 집에 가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야자수도 있죠? 그럼 저것도 팔아야겠다. 디코? 오케이. 좋지. 잠깐만요. 그러면. 아, 벽에 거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B등급이라고 저렇게 해주는 거구나. 오케이.
오,
자, 저 해놓으면은 저거 돼요. 난 배가 아마 저희 집에 <laughs> 있을 건데,
배경 등산 갔다 오셨어요?
한번 싹 봐야 돼요. 분명, 있다. 있네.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있구나. 오케이.
난
아, 오케이. 난, 저거 안 잡은 것 같은데?
노랑나비?
일로 와봐. 나비야. 노랑내비. 그렇지. 안녕. 노랑나비를 잡았다. 호랭좌 안녕? 호랭좌! 나랑 이야기하자, 호랭좌. 응? 안녕? 밥 먹었냐? 그럼. 아, 이거 바다도 있어? 잠시만 있어? 사과도 있고. 여기쯤에 누가, 내 집 근처에 누가 돌아다녔었는데? 우리 철창. 여기다 뭐 꾸면, 아, 있다. 안녕. 야, 반가워. 또 리액션 알려주는 거야? 아. 음? <laughs> 피리? 오케이. 씁쓸 리액션을 배웠다. 으, 추워라. 오케이. <laughs> 좋아요. 배 한 6개 가져갈 거야? 5개면 되나요? 3개? 많을수록 좋아요?
그건 그렇죠. 뭐 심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6개 가져가. 배 뒤에도 있네. 오케이. 아, 좋아. 호랭자 뭐해? <laughs> 거기 꽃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이 호랭자가 좀 이상해졌어. 야, 이거 맨날 밤에 막히다가 아침에 키니까 또 새로운 곳이구만 여기. <gasps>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앉았는데. 호랑나비. 어우, 뭐야. 잠자리채 빠개졌네? 이거 오른쪽 누르고 내리면 퀘스트 바로 올라갑니다. 꿀팁. 오른쪽 스틱 하고 내리면은 그 마일리지 완료된 거 바로 갈 수 있어요. 계속? 아, 동동이 놀러 갔어? 이거 이쪽에 놓으면은 저거 안 될 텐데? 하나 먹고 큼척큼척 먹고. 아, 동동이 바로 옆에 있네? 동동 어딨지? 아, 있다. 뭐하냐? 동동 안녕? 아, 수다 떨자. 아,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지? 그래. 아, 프렌드와, 5배야? 왜 이거 왜 파격적이냐? 뭔데? 고가 물품 파면 5배라고? 켜져 있는 것 같은데? 계세요. 난 얘들 먼저 인사하고 그 다음에 갈게요. 이 친구들과 소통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또 뭐 만들고 있네, 안녕? 또. 뭐 하는지 궁금해서. 아, 통나무 침대? 오, 그럼. 아, 그럼. <laughs> 어허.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고마워. 헬창한테 줄까? 오케이. 헬창한테 줘야지. 헬창이 뭐 이게 뭘 바라고 있거든, 나한테? <laughs> 호랭자한테 주겠습니다.
아, 나 꽉 찼네 벌써. 박스 의자? 박스 의자도 있어? 지금. 아, 이거 사람 있네요. 됐어요. 집순이들이야? 집에만 있어? <laughs> 돌아다니는 애가 없어? 뭐야? 아, 뭐야? 아, 왜 아파? 약 사올게. 기다려봐. 어휴, 많이 힘들어하네. 약 사줘야겠네. 간 김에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 잠깐만. 금돈. 돈나무. 돈나무 어떻게 됐노? 아직 잘하고 있는 건가? 얘는 잘하고 있고. 저 오른쪽에 빼놔뒀는데? 벌써 흔들어 갔나? 아직 잘하고 있는 중인가? 너굴자. 여기 있나? 여기 이제 옷생 좀 생겨야 되는데. 아. 오케이. 정답. 약. 하나만 줘. 없어요. 수고해. 이거를 이렇게. 아, 호랭자, 호랭자, 일로 와봐. 호랭자. 그럼, 호랭자. 이거 줄게. 그럼, 헬창을 위한, 아, 못 주네? 뭐 줄까? 이거 뭐, 그 납줄기 있어요? 이거 없는 거 뭐 있어요?
네?
나 지금 비단잉어랑 붕어랑 전갱어랑 납줄게랑 클리오네랑 가자미랑 큼리배스랑 황어 있어요.
아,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잡았어?
네.
팔면 되겠다. 그러면은 비단잉어 줘야지.
역시 운동할 땐 보양식은.
아싸, 가디건 얻었다. 아싸, 입어야지. 바로 입어봐야지. 오, 오! 진짜 그냥 <laughs> 그건데?
오,
유학생인데? 유학생이 되어버렸잖아. 쫄미, 쫄미 약 먹고 힘내. 요, 그 하나 남은 거 뭔지 알아요? 저거 챌린지 중에 저거 있거든요? 나무, 과일나무 심어라?
체리.
체리, 아, 체리. 아, 체리 없어요. <laughs>
나도 없어요.
체리를 얻어야 되는데. 자, 섬 돌아야 돼. 랜덤 섬 돌아야 돼, 이거. 아, 그럼. 아, 고마워. 학교 의자. 그럼. 자, 아, 친구 보살펴주기 뭐 그런 것도 있는 거야? 아, 그렇네. 친절은 덕목. 오, 좋아요. 대학생인데, 그냥? <laughs> 공과 대학생인데? <laughs> 근데 가디건이라 이쁘다. 아이템 정리하고, 이제 슬슬 그럼 가야겠구만. 저거랑 이제 안내소도 한번 가봐야겠다. 바뀐 안내소를 한번 가봐야겠네. 안녕? 팔고 싶어서? 그럼. 많다고. 호랑나비 기부할 거고, 일단은 얘네 싹 다 팔고, 그다음에 복숭아랑 야자도 있으시니까 하고, 붕어까지 팔고. 이렇게 하면은, 6,000원. 오케이. 좋아요. 너굴자. DIY를 쓰는 사람 있나? 아, 우리 해줄까? 고양이 DIY 하나? 고양아. 고양이 우리 집에 유튜브 돌아, 아, 고양아, 됐다. 응? 아, 오케이. 쉬었다 자.
<laughs> 아, 누나가 벌에 쏘인 걸 얘기해주네?
아,
<laughs> 그럴 수 있지. 아, 엄청 친한,
이걸 이렇게 소식 들어버리시네.
아, 어, 음, 오, 음, 어, 10시, 반가워요. 아, 그 티동숲에 나오시는 분이죠? 제가 티동숲을 안 했어요. 네, 반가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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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오케이. 너는 집이나 건축? 오케이. 어허, 어, 그렇구만. 아, 오케이. 뭘 부탁하고 싶은 거지? 너굴자? 음, 어, 아, 그래, 그래. 음, 또 뭐, 어, 어허, 어, 음, 그렇구만. 다리나 비탈길, 어, 어허. 또 돈을 처먹어?
띵동띵.
저 새끼, <laughs> 상담할 게 있어. 음, 아, 오케이. 음, 어, 아, 기념식이 뭐지? 기념식 할래, 일단. 음, 아, 지금 해야지. 저걸 안 하고 있었구나. 이거 썸네일이지. 오케이. 썸네일 쌉 가능이지. 어우, 주민 진짜 많아졌다. 와. 음. 어, 좋아, 좋아. 음. 음. 야. 음. 좋아, 좋아, 좋아. 음. 어, 주민 대표야? 어, 아, 그럼. 나 언제나 같은 얘기지. 그럼, 그럼. 음.
오케이. 아우, 더 많아졌어. 오케이. 발사! 그렇지. 내일이요. 오케이. 곧 있으면은 53 정도 나오겠지? 안녕? 아직 나는 할 게 많다고, 친구야. <laughs> 아, 이게 한 이틀 안 들어왔는데 이렇게 그게 많아지나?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빨리 와. <laughs> 아저씨 빨리 와. 오케이. 인프라 정비 상담. 아, 건물 배치를 받고 싶다고 있구나. 아, 다리 먼저 피타게. 어허. 다리를 놓고 싶어. 와, 98,000원. 미쳤냐고. <laughs> 이게 얼마예요? 이거 그냥 내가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사람이 낼 돈이 아닌데. 야, 이거 인프라 상담. 건물 배치를 바꾸고 싶어. 또 개인 그거야? 아, 이전은 상담에서 하고 있어. 상담할래? 주인의 집. 아, 얘네를 바꿀 수 있는 거구나. 아, 나는 따로 그거구나. 아, 마이홈 상담할래, 그러면. 건물 옮기고 싶어. 3만 벨? 잠깐만. 그러면은 다리 하나 놓는 거 잠깐. 내가 통장에 얼마 있지? 통장 보고 선택해야겠네. 아, 진짜. 아, 다 합쳐서 얼마야? 12만 8천 원이야? 아, 미친놈이네. 하, 너굴자. 돈을 그렇게 뽑아 먹어야 됐냐? <laughs> 우리, 아, 되네? 갖고 와. 다 갖고 와. 아, 다 갖고 와. 오케이. 오케이. 저건 나중에 내야지.
일단 알았고요. 일단 다음에 할게. 일단은 더 중요한 게 있기 때문에. 오케이, 집이랑 다리를 놔서 제가 얘기했던 거 있죠? 그거 할 겁니다. 저는 그 가운데 그 섬의 섬 중에서 그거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놓으면은, 어? 아, 돈, 아, 어린이야? 10,000원짜리 안 넣었나, 누나? 일단 갑시다. 그쪽으로 갑니다, 오늘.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배를 주러 가자. 배랑 오렌지랑 트레이드 하러 왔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으흠. 오케이. 외출할래? 누군가의 섬에 갈래? 인터넷 통신섬. 오케이. 됐다. 아, 오케이. 교환하기 누르면 바로 되는구만. 오케이, 확인. 드디어 힘겹게 갑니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어, 어, 기다리는 것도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친구의 섬으로. 아, 이게 온라인을 교환을 했는데, 아, 왜 안 되지? 그러고 있었는데, 아, 되네요. 아, <laughs> 대동여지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부분 다 편집입니다. <laughs> 아, 너무 고통받았어요.
아, 길었다.
<laughs> 너무 길었다.
영상에서는 짧겠지만 여긴 너무 길었다.
<laughs> 아, 영상에서는 아마 순식간에 갈 겁니다, 여러분들. 뭐야? 어? 통신하지 못했다는데요?
C나 D가 뜰 경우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있다고 해서 저는 그거를
엉덩이. 물론 알지.
제가 C타입이네요.
아, 그래요? 그럼 우리 못 만나요? <laughs>
그러니까 C랑 D가 만날 때도 불안정하다는데
그거 어떻게 확인해요?
이거 설정 들어가서 인터넷에서 접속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나와요.
어디 여기 설정에서
동숲 설정 말고 닌텐도.
닌텐도 설정 들어가서 인터넷.
네.
네.
거기서 접속 테스트.
접속 테스트.
저 B로 나와요.
내가 불안한 거.
<laughs> 그렇구만.
음,
쫄미한테 줄까?
A 모드에서 FA에서 B.